저희들이 지금 검사에 대한 탄핵 관련 청문회를 하고 있지만 그동안 검사의 탄핵 제도가 그렇게 제대로 활용되지 않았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징계에 의해서도 검사의 직을 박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 어떤 범죄 행위가 있다면 형사처벌을 통해서 그 신분이 박탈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경우에 우리가 수사도 하지 못하면서 이렇게 국회에서 어떤 조사를 통해서 탄핵을 한다고 하는 것이 크게 실효성을 갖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검사가 수사를 하면서 그 수사 과정에서 다소 수사가 부족했다거나 법리적 판단이 맞지 않았다고 해서 모든 검사를 탄핵한다면 많은 검사들이 지금 탄핵당해야 될 것입니다. 법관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작년 구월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해서 국회에서 체포동의안까지 가결됐고요. 영장실질심사가 있었는데 판사는 이에 대해서 기각하면서 결정을 이렇게 했습니다. 위증교사 혐의는 소명되는 것으로 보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놓고 대북 송금의 경우 피의자가 정당의 현직 대표로서 공적 감시와 비판의 대상인 점을 감안하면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그래서 기각했습니다. 아니, 위에서 위증교사를 한 혐의가 있다. 이 사람은 이미 위증교사를 한 적이 있다라고 인정하고 당대표니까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 논리적으로 그 자체 내에서 일반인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영장 기각에 대해서는 다툴 방법도 없습니다. 근데 이런 판단이 있었다고 해서 이걸 직권남용으로 저희들이 탄핵하지는 않습니다. 또 박근혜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일 심 선고 기간이 각각 일 년과 육 개월이었습니다. 그런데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지금 조국 전, 지금 조국 대표에 대해서는 일 심만 삼 년 일 개월이 걸렸습니다. 이전에 윤미향 전 의원에 대해서는 일 심만 이 년 오 개월이 걸렸습니다. 지금의 황운하 의원에 대해서는 삼 년 십 개월이 걸렸습니다. 일 심만. 누가 보더라도 그렇게 무겁고 복잡한 사건인 국정농단 사건에 대해서도 일 년과 육 개월 이렇게 걸렸는데요. 다 삼 년이 넘어가고 있고 어떤 경우는 사 년 가까이 일 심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재판 기간에 있어서 이게 과연 정상적일까? 이게 정말 봐주는 게 아닐까라고 하는 그런 의혹이 들지만 이런 것을 두고 우리가 직무유기라고 탄핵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김명수 전 대법원장이 임성근 부장판사의 사표 제출에 대해서 야당에서 탄핵하자고 하는데 내가 사표를 수리하면 국회에서 무슨 얘기를 듣겠냐며 사표 수리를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그런 적이 없다라고까지 이야기했고요. 지금 그것이 아마 수사 대상이 되었을 것입니다. 저는 대법원장으로서 후배 법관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고 정치적 중립을 위반한 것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대법원장의 직무를 정지하기 위해서 탄핵하지는 않습니다.
검찰의 수사가 부진하다면 그에 대해서는 검찰 항고와 같은 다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검찰의 수사가 잘못됐다면 법원에서 무죄든 다른 방법으로 그것이 잘잘못이 가려질 것입니다. 그리고 수사 과정에서 직권을 남용하거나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 있었다면 그에 대해서는 고소고발에 의해서 또 인지에 의해서 처벌을 받음으로써 검사의 직무를 박탈하게 되고 그 신분까지 박탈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코바나 전시회 협찬금 수수, 이것은 분명히 기업 마케팅의 수단으로 볼 여지가 충분히 있고 법리적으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기소하지 않았다고 그래서 잘못했다는 것입니다. 또 아크로비스타 아파트 전세권 설정에 대해서도 뇌물수수 배임수재라는 것인데 전세금 칠억은 당시 시세에 크게 차이 나지도 않고 전세기간 끝나고 나서 다시 반환됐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았다고 봐줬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건에 대해서 직접 대면 수사, 소환 수사를 해야 될 건지 아니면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인지 법리적으로도 그냥 더 이상 수사할 필요가 없는지 서면 조사로 가능한지는 검사가 판단할 문제인 것이고 그거에 대해서 부족한 것이 있다면 검찰 항고나 다른 것들로 해서 어, 다퉈야 될 것입니다. 도이치 파이낸셜 주식 저가 매수에 대해서도 우리 주진우 의원이 얘기했지만 다른 내용의 것을 가지고 금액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봐줬다라고 얘기합니다. 장시호 위증교사 의혹, 저는 만약에 이런 위증교사 의혹이 있다면 이 검사에 대해서는 지금 수사가 진행되고 있을 것이고요. 수사를 통해서 철저히 밝혀서 처벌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위증교사의 내용이 뭐냐면 박근혜 전 대통령 국정농단 사건에서 삼성전자로부터 뇌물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 국정농단 사건의 핵심인데요. 그와 관련된 이재용 회장에 대해, 부회장에 대해서 장시호 씨와 입을 맞춰서 증언의 내용을 맞춰가지고 어떻게든 박근혜 대통령을 이재용 피고인을 처벌하기 위해서 지금 입을 맞췄다고 위증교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는 국정농단 사건에서 저는 더더군다나 이것은 정말 위증교사 있었다면 밝혀져야 된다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국정농단이 위증교사에 의해서 처벌받지 않아야 될 사람이 처벌받았다는 것이고 만약에 이 검사가 위증교사로 처벌된다면 이것은 재심 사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밝혀야 될 일입니다. 오히려 지금 이 검사가 장시호를 상대로 위증교사를 했다고 하는 것은 국정농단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판결이 위증교사라는 범죄 행위에 의해서 유죄 판결이 내려졌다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민주당 돈봉투 살포 사건에 대해서도 별건 수사, 저는 별건 수사는 분명히 문제가 없다고 지난번에도 법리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수사권이 없는 수사다? 이것은 검수완박과 관련해서 과연 시행령으로 이 부패범죄 내용을 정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데 이십일 대 국회에서 내내 이 문제에서 충분히 이야기했고 여야가 이 문제에 대해서 입장이 달, 다 입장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사는 그 시행령에 따라서 적법하게 수사했다고 하는데 우리 검수완박에 대해서 이게 정면으로 어? 위배되는 거니까 당신은 탄핵당해야 되겠다. 법과 시행령에 따라서 수사한 것이 뭐가 문제라는 것입니까? 이처럼 검사에 대해서 수사 내용이 부족하다거나 결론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탄핵을 한다면 지금 많은 검사들이, 많은 판사들이 국회에 의해서 탄핵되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